네, 안녕하세요. 박수홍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손헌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석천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때요?
아, 그래서
오늘 라디오스타에 저희 네 명이 출연을 했는데요. 박수홍 씨 오늘 어떻게 전열을 가담, 가다듬고 지금 나왔나요?
예.
전열까지는 아니고요.
네네.
저희는 가, 가수들 모임인데 석천 씨가 왜 계세요?
네네네. 애매하게 껴있죠? 네.
저도 앨범 냈어요.
석천 씨 왜 나오신 거예요? 예, 아,
네, 네.
아, 그러셨나요?
캐롤, 산타 베이비.
아, 우리 쪽에서는 캐롤 안 쳐주는데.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스타 오늘 첫 출연입니다.
네.
네네. 한번.
그래, 네가 하기엔 좀 큰 프로,
저 첫 출연이야?
예, 오늘 들었다 놨다.
네가 나오기엔 좀 큰 프로지.
아, 예. 그래서 저도 조금 당황스러웠습니다.
네. 저희 왁스 오늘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고요.
아무튼.
네, 오늘 왁스 터집니다.
왁스,
아,
네.
왁스 화이팅!
저도 팬입니다. 왁스 선배님.
아, 오늘 잘할
반가워요,
예.
건가요?
여러분.
하여튼 오늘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열한 시 십 분.
수요일 밤.
라디오스타.
본방 사수하세요.
꼭! 뭔가 안 맞는다. 네.